안녕하세요, 상식입니다. 차지포인트 관련 기사가 4월 29일 날 올라왔습니다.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안드로이드 오토 integration 해가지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 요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쉽게 자동차 안에 안드로이드 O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목: 차저포인트는 안드로이드 자동 통합을 통해 EV 운전자 경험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와 함께 작동하는 차저포인트 네트워크는 운전자가 electric mobility로 더 쉽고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통합은 차량 내부에 EV 충전 기능을 제공하여 운전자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직접 충전 정보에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차저포인트에서는 electric mobility의 전환이 운전자의 경험에 의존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차저포인트의 안드로이드 오토 앱은 소프트웨어와 향상된 연결성에 힘입어 이미 진화하고 있는 또 다른 중축이 되는 단계입니다. 라고 차저포인트 제품 담당 수석 부사장인 빌 로이웬탈이 말했습니다. 충전 데이터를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직접 통합함으로써 운전자는 훨씬 더 많은 권한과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 휴대폰을 EV에 직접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을 통해 운전자는 이제 차량 디스플레이에서 바로 차저포인트 앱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앱과 차량 간의 향상된 연결은 운전자와 탑승자가 모빌리티 촉진 그리고 현재와 미래의 EV 운전자 요구에 맞는 기술 솔루션을 제공하는 방법의 다음 단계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차저포인트 앱이 설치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6.0 이상을 실행하는 안드로이드 휴대폰을 안드로이드 오토 호환 차량에 연결하기만 하면 차량 디스플레이에서 차저포인트 앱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어플리케이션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근처 station 지도에서 확인, station 상태를 확인하는 기능, 각 station 자세한 정보 보기, charging session 시작, 근처에 있는 각 station 충전 속도, 사용 여부 및 비용 필터링, EV 제조사 및 모델과의 호환성. Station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운전자는 앱을 이용해서 Notify Me를 클릭해서 station이 언제 다시 사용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토와의 이러한 통합 덕분에 electron mobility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한 노력을 분명히 보여줍니다.
자, 여기까지입니다. 정말 세상이 점점 빨리빨리 전기차 쪽으로 확장을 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도 엄청나게 지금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자율주행이 이제 머지않아 나올 텐데, 그렇게 되면은 차에서 모든 거를 간편하게 이제 다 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. 감사합니다. 한 10년 안에는 뭔가 되지 않을까요?